제가 드디어 <clears throat> 마태복음 마지막 장을 성경을 읽습니다. 방송을 켜진 않았지만 좀 중간중간에 그냥 읽는 것만 했었는데 솔직히 시작하고 나서 꾸준하게 계속 매일매일 읽지 못했다. 이제서야 이제 마태복음 마지막 장을 이제 읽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맨날 읽든 안 읽든지 이 성경은 계속 읽어보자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일단 마태복음 마지막 장 28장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다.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다. 죽었다는 건가? <laughs> 그러게요. 천사가 내려왔는데 번개같이 생겼고 옷은 눈같이 희대요. 번개같이 생겼다고? 번개의 눈? 상상이 안 가는데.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무서울 것 같은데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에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워하지 말라 했는데 무섭죠, 당연히. 무서움과 또 한편으로는 큰 기쁨으로, 무서움과 큰 기쁨을 느꼈다고 하네요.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오, 겁나 뛰었다라는 겁니다. 누가 뛰었죠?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뛰어갑니다. 지금 놀래가지고, 놀라기도 놀랐지만 그 기쁨으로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예수들이 나와, 아, <laughs> 예수들이 나오면 안 되죠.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를 하니 이에 가다 만났는가 봐요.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갈릴리로 다 모여라, 다 모여라 라고 합니다. 지금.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갈릴리 뭐 있는가 봐요. 계속 갈릴리로 가네요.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립니다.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을 하여 갔다 하라. 뻥카를 치자라고 합니다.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훔쳐간 걸로 알고 있다라는 건가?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못 믿는 거죠. 죽었던 사람 어떻게 죽는 걸 봤는데 못 믿는 거죠. 못 믿는 거죠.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되게 중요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근거가 뭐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다. 내게 주셨다. 권세를 가지고 계신 분. 내가 권세를 가졌기 때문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삼위일체 같습니다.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그 다음에 플러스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해라. 가르치는 것을 끝나지 않고 지키게 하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지키게 하랍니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일단 이렇게 끝이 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다시 부활할 거라고 말을 하고 갔지만, 스포를 하고 가셨지만 사람들이, 제자들이 믿지 못했죠. 하지만 예수님이 실제로 사셨고 대제사장들은 도둑질했다고 해라 라고 하고, 이런 와중에 제자들을 만났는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나에게 모든 권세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가서 제자 삼고 모든 민족을 이름으로, 아버지 이름으로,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분부했던 모든 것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네. 이렇게 마태복음 끝이 났고, 이어서 저는 이제 마가복음도 계속해서 읽어 나가겠습니다. 며칠이 걸리든 계속 읽어 나가고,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앞으로 부활 이후에 어떤 그리고 아직도 의심하는 제자들이 있어요. 나도 의심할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응? 나도 분명히 며칠 전에 이제 장례 치렀는데 살아나가지고 이렇게 말하면 안 믿길 것 같거든요, 저도. 죽은 것이 살아난다는 게 믿을 수가 없는 사실 분야의 얘기이기 때문에, 네. 앞으로 예수님이 또 제자들과 어떤 시간을 보낼지에 대해서 계속.